씻어주세요.
씻어주세요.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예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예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자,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네 이름 뭔가? 이민영. 이민영 자네는? 하나님 아버지, 이민영 박주원 하나님 하는 생명력 책에 기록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지혜와 명철과 근심과 모락의 영을 부어주시고 믿음을 다해 주시고 담배도 끊고 또 인터넷 앱도 끊고 또 간음하고 음란하고 자해행위도 끊고 하나님 이 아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늘나라 생명력 책에 기록되게 도와주시옵시며 하시는 일마다 항상 건강으로 하나님 잘 섬겨서 이 땅에서도 사단 마귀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항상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다해 주시고 천대까지 복을 받는 귀한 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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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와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되세요. 주님의 큰 일꾼이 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예.